자, 그런데 작년부터 문이과 수능이 통합이 되면서 인문 메디컬을 가기가 어려워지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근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따라 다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능이 끝난 기념으로 보는 작년 대학별 정시 입시 결과입니다. 이 편은 인문계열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누적 백분위를 기준으로 대학별 입시 결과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누적 백분위란 수능 성적표에 나오는 백분위랑은 다른 개념이고요. 특정 집단에서의 상위 등수를 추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추정하는 기관이나 방식에 따라 수치가 다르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라인을 판단하는 용으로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누적 백분위가 일 퍼센트라고 나왔다. 그게 뜻하는 바는 내가 그 대학교식으로 전국 상위 일 퍼센트 안에 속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 서연고, 서성한, 그리고 인문 메디컬을 작년 기준 상위 몇 퍼센트 한 학생들이 갔느냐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바로 가보실게요. 자, 먼저 가장 높은 입시 결과를 자랑하는 모집 단위부터 보자면 단연 인문 메디컬입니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사이에 인문 메디컬이 위치하고 있고요. 뭐 대표적으로 경희대 한의대나 대구 한의대나 아니면 원광대 치대 정도의 모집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부터 문이과 수능이 통합이 되면서 인문 메디컬을 가기가 어려워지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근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대학별 선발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대학은 명확히 가기 어려워졌고요. 어떤 대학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문계열 학생들이 가기 어려워진 학교랑 그 이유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로 경희대 한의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원자와 합격자 중에 대부분이 자연계열이었고 구조적으로 인문계열 학생들이 지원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우선 수학 반영비가 높고 수학도 백분위가 아닌 표점 반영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문계열 학생들이 지원하기가 좀 어려웠죠. 또 다른 예로 원광대 한의대도 지원자 중에 인문계열 학생이 거의 없었고요. 구조적으로 쓰기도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수학뿐만이 아니라 탐구까지, 그러니까 수학 탐구를 다 표점 반영을 했고요. 동점자 처리 기준이 수학 성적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두 학교 같은 경우 선발 방식으로 미루어 보아 인문계열에서 진학하기가 어려웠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반대로 인문 메디컬 학교들 중에 인문계열 학생들이 대다수 혹은 전부였던 학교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전대 한의대는 이과 가산점이 없는 데다가 백분위 학교였어요. 그래서 인문계열 학생들이 지원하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했죠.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모의 지원했던 표본 현황을 보면 스무 명 중에 열일곱 명 정도가 인문계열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인제대 약대나 대구 한의대 그리고 동의대 한의대는 지원자 전부가 인문계열이었는데요. 여기 해당되는 학교들은 지원자 조건을 확통 응시자로 걸어둔 학교들입니다. 그러니까 확통 응시자들만 지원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수능이 통합됐음에도 여전히 지원자들 중에 대부분 혹은 전부가 인문계열이었던 모집 단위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서울대는 전국 상위 몇 퍼센트 하는 친구들이 갔냐? 서울대는 영 점 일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입시 결과가 다 나왔습니다. 인문계열 중에서 선호도가 제일 높은 경영경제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을 했고, 예외적으로 자유전공학부만 영 점 일 퍼센트로 굉장히 높게 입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 작년에 이과 출신 학생인데 과탐 이를 응시하지 않았을 경우 서울대에서 쓸 수 있는 유일한 모집단이었어요. 그래서 컷이 좀 유달리 높게 나왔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서울대 인문계열의 특징은 서울대 자연계열에 비해 학과별 선호를 좀 덜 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하위과가 되면 그냥 거길 안 가고 연대 상위과를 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인문계열에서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하위과라도 서울대를 가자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서 서울대는 인문계열의 경우 학과별 입결이 굉장히 촘촘하게 붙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서울대 인문계열은 사실상 위에 학교가 없잖아요. 자연계열은 위에 메디컬이 있지만 인문계열은 사실상 없기 때문에 컷도 상대적으로 훨씬 높고 펑크도 안 납니다. 자, 다음으로 연세대 고려대는 전국 상위 몇 퍼센트 한 친구들이 갔느냐. 연세대학교 입시 결과는 대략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응용통계학과만 영 점 삼에서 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비슷한 라인인 연세대 고려대 중에서는 반영식상 자연계열 학생들이 통합 지원하기가 연세대학교가 더 좋아요. 그래서 자연계열 학생들의 비중이 연세대에서 조금 더 높았어서 응용통계학과의 컷이 좀 유달리 이전 해들에 비해 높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려대는 상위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후반 퍼센트 정도 사이에 입시 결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인문계열 연고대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 연고대 상위과랑 서울대 중하위과가 겹칩니다. 근데 인문계열에서는 겹치지 않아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모든 과가 다 돌고 나서 연세대 경영학과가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서성한은 전국 상위 몇 퍼센트 하는 친구들이 갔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 서강대학교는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에서 일 점 후반 퍼센트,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까지가 갔어요. 그 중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경영경제학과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그 외 학과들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갔습니다. 서강대학교의 학과별 입시 결과는 서성한 중에서도 굉장히 촘촘하게 붙어 있는 편인데요. 우선 모집 단위가 적은 탓도 있지만 서강대학교는 유달리 반영식이 특이해서 더 학과별 입결이 촘촘한 편입니다. 서강대학교는 탐구 반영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국수는 괜찮게 봤는데 탐구를 망한 학생들이 대안이 없이 서강대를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원층이 좀 고정되어 있는 편이죠. 다음으로 성균관대는 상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갔습니다. 글로벌 계열, 뭐 글로벌 경영, 경제, 리더 요 학과들이 아무래도 일 점 오 퍼센트에 딱 붙어 있는데 성대의 우두머리 학과들이라 예측 커트라인이 좀 높기도 하고 연고대로 추합이 많이 빠지기도 해서 예측컷보다 실제 입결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학과들은 상위 일 점 구에서 대략 이 점 사 퍼센트 사이에 있는 학생들이 주로 갔네요. 다음으로 한양대는 상위 일 점 오에서 이 점 중후반 정도 퍼센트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갔습니다. 한양대는 작년에 통합 지원의 영향으로 파이낸스 경영이나 정시템은 입결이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요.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선호도가 높은 경영 그리고 경제금융이 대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머지 학과들은 일 점 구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중앙대는 대략 상위 몇 퍼센트 하는 친구들이 작년에 갔느냐, 대략 일 점 칠, 일 점 팔에서 이 점 팔 퍼센트 사이에 위치하는 친구들이 중앙대학교를 갔습니다. 중앙대학교는 다군에서 가장 높은 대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하는 것보다는 입시 결과가 늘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심지어 다군은 최초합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이마저도 추추추추합 전화를 이월에 받고 굉장히 힘겹게 가는 경우가 대다수다라는 게 중앙대 정시 입결에 관련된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능이 끝난 기념으로 작년 대학별 정시 입시 결과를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정시는 수능 성적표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수시 발표도 다 끝나야 하기 때문에 아직은 본격적으로 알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정시에 임하는 친구들은 예열한다는 느낌으로 이 정도 영상만 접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수능 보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고생한 만큼 그에 응당한 좋은 입시 결과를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